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이천이십육 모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럭셔리 SUV 시장에서 제네시스가 선보이는 최신 걸작으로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지브이팔십 이천이십육 년 이 외관, 인테리어, powertrain, 그리고 새로운 하이브리드 옵션까지 모든 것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지브이팔십 이천이십육 년 위 외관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제네시스는 항상 독창적이고 우아한 디자인 철학으로 잘 알려져 있죠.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은 기존 모델의 성공을 바탕으로 한층 더 세련되고 공격적인 스타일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제네시스의 signature인 crest 그릴이 더욱 대담해졌습니다. 이중 메쉬 G 매트릭스 패턴으로 마감된 그릴은 차량의 존재감을 한껏 높여주며 도로 위에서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micro lens array, 엠엘에이 two-line LED 헤드램프는 더 얇고 날렵한 모습으로 밤길에서도 선명한 조명을 제공하며 제네시스의 고유한 아이덴티티를 강조합니다. 이 헤드램프는 차량을 잠금 해체할 때 dynamic welcome light 패턴으로 반짝이며 운전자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지브이팔십 이천이십육 년은 우아한 parabolic 라인과 스포티한 roofline으로 완벽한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새로운 이십이 인치 알로이 휠은 all-season 타이어와 함께 어떤 지형에서도 자신감 있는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 휠 디자인은 이천이십오 년 모델에서 처음 선보인 것으로 차량의 역동적인 이미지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후면부에서는 새로운 tail lamp 디자인이 눈에 띄는데 기존 모델보다 더 세련되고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숨겨진 머플러 디자인은 깔끔한 외관을 완성하며 고급스러운 SUV 품격을 보여줍니다. 이제 인테리어로 들어가 볼까요? 지브이팔십 이천이십육 년 위 실내는 럭셔리 SUV 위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이십칠 인치 OLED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통합해 운전자에게 몰입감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내비게이션, 미디어, 날씨, 오디오 컨트롤 등을 분할 화면으로 확인할 수 있어 직관적이고 편리합니다. 또한 엘지 디스플레이에서 제작된 이 OLED 화면은 선명한 화질과 생생한 색감을 자랑하며 야간 주행 시에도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실내 소재도 한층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나파 가죽 시트는 G 매트릭스 패턴으로 퀼팅 처리되어 고급스러운 촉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smoky green, earth brown 투톤 컬러는 자연에서 영감을 받은 색상으로 실내에 따뜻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더합니다.
새로운 olive ash wood trim과 알루미늄 가니쉬는 현대적인 가구에서 영감을 받아 고급스러운 라운지 같은 느낌을 줍니다. 스티어링 휠도 투톤 디자인으로 새롭게 설계되어 운전자의 손에 쥐는 순간부터 특별함을 느끼게 합니다. 지브이팔십 이천이십육 년은 편의성과 럭셔리를 동시에 충족시키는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Mood Curator 시스템은 Vitality, Delight, Care, Comfort 등 네 가지 모드를 통해 음악, 조명, 향기, 심지어 sunshade 위치까지 조정해 운전자와 승객에게 맞춤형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또한 운전석에는 독일의 악션 게선더 러켄, 에이지알 인증을 받은 에르고 모션 시트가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줄이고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시트는 주행 모드나 속도에 따라 측면 지지력을 조정해 운전자에게 최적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럭셔리합니다. 이 열 시트는 power reclining 기능과 heating 기능을 옵션으로 제공하며 넓은 공간 덕분에 승객들이 여유롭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열 시트를 접으면 넉넉한 화물 공간이 확보되어 주말 여행이나 대형 짐을 실을 때도 문제없습니다. 프론트 콘솔 armrest에는 옵시 엘이디 램프가 내장되어 있어 주행 중 소지품을 살균할 수 있는 점도 인상적입니다. 이제 powertrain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지브이팔십 이천이십육 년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해 운전자의 취향과 필요에 맞는 옵션을 고를 수 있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사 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삼백 마력을 출력하며 부드러운 가속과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한 단계 위로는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이 있어 삼백칠십오 마력을 뿜어내며 더 강력한 퍼포먼스를 원하는 운전자들에게 적합합니다. 이 엔진은 팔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부드럽고 빠른 변속을 자랑합니다. 모든 지브이팔십 모델은 사륜구동 시스템을 기본으로 제공하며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Drive Mode Select, Comfort, Smart, Eco, Sport, Custom을 통해 다양한 주행 환경에 최적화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이천이십육 년 구월부터 생산이 시작되는 지브이팔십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모터를 결합한 후륜구동 기반의 powertrain으로 연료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충족합니다. 정확한 출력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약 이백오십 킬로와트, 약 삼백삼십오 마력와 오백 뉴턴미터의 토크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제네시스의 친환경 전략의 일환으로 전기차 수요가 주춤한 시장 상황에 대응해 효율성과 럭셔리를 모두 잡으려는 노력의 결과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현 세대 지브이팔십의 수명을 연장하며 이후 완전 전기화된 이 세대 지브이팔십 제이엑스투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안전 및 첨단 기술도 지브이팔십 이천이십육 년의 강점입니다. 차량에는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에이에스씨씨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Around View Monitor, 에이브이엠 그리고 엔에프씨 디지털 키가 포함되어 있어 편리함과 안전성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지문 인증 시스템은 운전자가 키 없이도 차량을 시동하고 개인화된 설정, 시트, 사이드 미러 등을 불러올 수 있게 해줍니다. 뱅앤올룹슨, 뱅 앰퍼샌드 올러프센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십 단계 조정 가능한 서라운드 사운드와 함께 몰입감 있는 오디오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시스템은 덴마크에서 디자인된 알루미늄 그릴 커버와 고해상도 오디오 인증을 자랑하며 차 안에서 콘서트홀 같은 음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브이팔십 이천이십육 년은 또한 쿠페 스타일의 변형 모델인 지브이팔십 쿠페도 선보입니다. 이 모델은 더 낮은 roofline과 스포티한 디자인 요소로 젊은 층과 역동적인 드라이빙을 선호하는 이들에게 어필합니다. 쿠페 모델은 삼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에 사십팔 브이 전기 슈퍼차저를 추가해 최대 사백십오 마력을 제공하며 launch control과 스포트 플러스 모드로 더욱 다이내믹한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Active Sound Design 기능은 스포츠 쿠페 같은 배기음을 연출해 운전의 재미를 더합니다. 마지막으로 제네시스의 브랜드 철학인 손님, 손님 중심의 hospitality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지브이팔십 이천이십육 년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모든 탑승자를 특별한 손님처럼 대접합니다. 뉴욕의 제네시스 하우스처럼 이 차량은 한국의 전통과 현대적인 럭셔리가 조화를 이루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육만 구천백칠십오 대의 판매 기록을 세운 지브이팔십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성공을 이끄는 핵심 모델로 이천이십육 년 하이브리드 모델의 추가로 더욱 큰 인기를 끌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이천이십육 년은 럭셔리 SUV 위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매력을 직접 경험하고 싶다면 가까운 제네시스 딜러를 방문해 시승을 예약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